오늘의 준비물이에요. 제일 먼저 굵은 소금, 그리고 포도와 방울토마토, 소량의 물, 그리고 올리브 오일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물에다가 아까 준비물로 준비한 포도와 그리고 방울토마토를 한번 넣어 볼게요. 넣어보기 전에 어떻게 될지 한번 예측해 볼까요? 선생님 생각에는 이 포도와 방울토마토가 물속에 가라앉을 것 같아요. 한번 넣어볼게요. 방울토마토부터 붕덩. 오, 가라앉았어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포도 붕덩 가라앉았습니다. 가라앉은 게 잘 보이죠? 와, 우리가 예측했던 것처럼 포도와 방울토마토가 다 물속으로 가라앉아 있죠? 이건 바로 포도와 방울토마토가 밀도가 크기 때문이에요. 밀도라고 하는 것은 일정한 부피에 해당하는 질량을 뜻하는 건데요. 밀도가 클수록 무겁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이번에는 여기다가 아까 준비했던 이 굵은 소금을 한번 넣어 보려고요. 소금을 넣으면 물의 밀도가 조금 더 무거워져요. 이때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소금을 넣고 덮개로 잘 저어줘 볼게요. 자, 열심히 저어서 소금물을 만들어 주었어요. 한 100번 정도 휘저어준 것 같아요. 이제 어떻게 되는지 한번 관찰해 볼까요? 포도는 소금물 아래에 가라앉아 있고 방울토마토는 소금물 위에 둥둥 떠 있죠? 와, 신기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나요? 방울토마토가 가장 가벼워서 둥둥 떴고, 그리고 포도는 가장 무거워서 가라앉아 있어요. 그러면 밀도의 순서는 어떻게 될까요? 가장 가벼운 토마토, 그리고 두 번째로 가벼운 소금물, 그리고 가장 무거운 포도 순서가 되겠어요. 이번에는 아까 실험했던 소금물 안에다가 이 기름을 넣어 볼 거예요. 기름은 과연 어느 곳에 위치하게 될까요? 넣어 볼게요.
기름이 끈적끈적하게 포도를 붙잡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한번 휘저어 볼게요. 야, 섞여라. 물과 기름은 절대로 섞이지 않네요. 그리고 포도는 가장 밀도가 커서 소금물 아래로 가라앉았어요. 그리고 방울토마토는 물과 기름 중간에 위치하고 있네요. 예상했던 것처럼 기름이 가장 밀도가 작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밀도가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순서대로 나열해 볼게요. 제일 먼저 기름, 그리고 토마토, 그리고 소금물, 그리고 포도 순서네요.